오늘 시간 하나님께서 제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일 장 사 절과 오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일 장 사 절과 오 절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신약 백사십일 쪽, 백사십이 쪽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하는 말씀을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아멘. 말씀으로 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합니다. 주님, 이 시간도 주의 말씀 듣고자 합니다. 들을 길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찾아오신 예수님을 만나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 단상에 섰습니다. 주의 말씀만을 대언할 수 있도록 이 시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은혜 다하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예수님 탄생하셨습니다. 아, 다음이가 태어났을 때 제가 교회에서 사회 보고 있었거든요. 제가 이천십칠 년 이제 교회에서 이제 사회를 보고 있는데 이제 핸드폰으로 연락이 온 거예요. 다음이 태어났어, 이렇게. 아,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여러분, 지금 이 시간 행복하십니까? 저는 행복합니다. 예수님 때문에요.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예수님 탄생하신 몇, 몇 번째 날일까, 이런 생각. 몇 번째 생일일까. 여러분, 뭐 저희가 정한 그런 뭐 기간으로 따지면 예수님 생일 이천이십사 번째 생일입니다. 그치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기간은 이천이십사 년이지만 예수님은 우리와 영원히, 이 세상과 영원히, 전 우주와 영원히 함께하고 계셨음을 믿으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제목을 이렇게 정했습니다. 빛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빛이라고 하는 이 존재는요, 사라질까요? 사라지지 않을까요? 에디슨이라고 하는 과학자가요, 종구를 만들기 위해서요, 천 번의 실패를 거듭했다고 합니다. 이제 기자들이 너무 신기하잖아요. 저 사람은 뭔데 저렇게 정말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끝까지 끝까지 연구해서 종구를 발명했을까? 그래서 에디슨한테 가서 질문하는 거예요. 아니, 에디슨 과학자님, 어떻게 천 번의 실패를 하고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까? 어떻게 그 실패를 계속하십니까? 라고 질문하니까 에디슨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저는 이 종구를 만들기 위한 천 번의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하는 것들을 배웠기 때문에 이 종구를 발명한 겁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의 차이가 우리의 삶을 바꿔놓게 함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왜 빛이 중요한 것이냐? 여러분, 빛과 어둠의 차이는 뭘까요? 빛과 어둠의 차이는요, 너무너무 간단합니다. 빛이 있으면 빛이고요, 빛이 없으면 어둠인 거예요. 너무 쉽죠? 내 안에 빛이 있으면 내 마음은 환하게 되어지는 것이고요, 내 안에 빛이 없으면 내 마음은 어두워지는 겁니다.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면 나는 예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요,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다고 생각하며 살아간다면 나는 예수님과 함께하지 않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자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뭐라고 이야기했냐면요, 빛은 사라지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우리의, 우리 안에, 우리의 삶 속에 예수님이 함께하지 않는 순간 있을까요? 없을까요? 여러분의 삶 속에 예수님 함께하지 않을 때가 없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저 우리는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다라고 믿고 그렇게 사고, 살아가고 있을 뿐이지 예수님은 단 한 번도 우리의 마음을 떠나지 않으시는 거예요. 그저 예수님을 가둬놓거나 예수님을 피하고 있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 누구냐? 저와 우리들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이렇게 이야기한 말씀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삼위일체이신 예수님이 하나님과 동등되어 주신 분이심을 믿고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를 만드실 때, 우리를 창조하실 때 예수님은 어디에 계셨냐? 하나님과 함께 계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고자 말씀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이요, 오늘 이 시간 어떻게 하셨다고요? 이 땅에 오셨다고 하는 거예요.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스리실 수 있는 그분이요, 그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어디에 오셨냐? 여러분들의 삶 속에 찾아가셨어요. 나의 삶 속에 찾아오셨어요. 바보같이 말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안 오면 너무나 너무나 행복하실 건데, 너무나 너무나 편할 것인데 우리의 삶 속에 찾아오셨어요. 여러분, 아이들의 인생이 편할까요? 어른들의 인생이 편할까요? 저는 아이들의 인생이 편할 거라 생각합니다. 왜? 어른들이 다 챙겨줘야 되잖아요. 아이는 그냥 어른들이 챙겨주는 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물론 지금 세상 속에는 어른 같지 않은 어른들이 참 많이 있음을 알고 있어요. 하지만 일반적인 모든 가정 안에서는요, 행복감과 기쁨을 위해서 어른들은 수고함으로 살아가고 있어요.
여러분, 그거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의 부모님이 지금껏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말입니다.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를 말입니다. 누구를 위해서 살아내셨습니까? 누구를 위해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누구를 위해서요? 나를 위해서 사셨고 나를 위해서 살아내셨습니다. 근데 세상은 그런 부분들을 만들어가지 않게끔 만들어간다 생각해 봅니다. 부모님은 부모님의 인생이요, 자녀는 자녀의 인생이다. 자녀의 인권이 중요하니까 부모님은 자녀들을 터치하지 말고 가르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는 식으로 흘러가고 있어요. 왜? 세상이 무너져야 되니까요. 좀 더 쉽게 이야기하면 세상은 세상이 다스릴 수 있는 그 세계를 만들어 가야 되기 때문에 질서를 싫어해요. 질서가 있으면 안 되잖아요. 질서가 있으면 세상을 다스리기 어려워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번 계엄령 사태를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철두철미하게 준비했는지 보셨습니까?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잔인하게 준비했더라고요. 백령도로 가는 배를 가지고 체포한 많은 사람들을 배로 싣고 갑니다. 그리고 그 배에서 그들을 다 죽입니다. 그리고 그 배를 어떻게 하냐? 침몰시킵니다. 어떻게 해요? 천안함처럼요. 누구의 소행이다? 북한의 소행이다. 그리고 우리는 전쟁해야 된다. 잔인하지 않습니까? 전쟁을 통해서 무엇을 얻을 수 있을까요? 대한민국의 대부분을 파괴시키고 대부분의 것들이 죽고 될 겁니다. 그런데 가장 핵심은 뭐냐? 그것을 작당하고 모의한 사람들은 죽지 않는다고 하는 겁니다. 왜요? 비원 벙커라고 하는 어떤 미사일이 떨어져도 핵, 핵미사일이 떨어져도 죽지 않을 수 있는 공간이 있대요. 엄청 크답니다. 엄청. 모든 게 다 있대요. 많은 사람들이 죽지만 그들이 이용할 수 있는 쉬운 사람들은 이 땅에 존재하기 때문에 그들은 그걸 노리는 거예요. 죄송하지만 저런 동남아의 그런 약소국처럼 그들은 살아가려고 하는 거예요. 아주 잔인하게 말입니다. 이것이 세상의 방법이에요. 세상의 이야기란 말이에요. 생각 없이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그래 맞아, 생각 없이 살아가. 너 힘들지, 너희 아프지, 고통스럽지. 예수님 생각하지 마. 왜 굳이 예수님을 생각하려고 하냐? 너희의 뜻대로, 너희의 원대로 살아가. 여러분, 동방박사가요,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경배하기 위해서.
그 옛 서적에 따라서 그들에게 전해진 구약 말씀에 따라 그들은 큰 별을 따라 예수님께 경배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아가는 거예요. 아무리 찾아도 어디 있는지를 모르게 되어지자 그들은 아, 그렇지, 이 나라의 가장 큰 왕을 찾아가면 우리가 만나게 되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동방의 박사들은 헤롯 왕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예언서를 통해, 통해서 이야기하죠. 왕이시여, 우리가 예언서에 따라서 예수님을 경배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메시아를 경배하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메시아가 어디 있습니까? 왜? 상식적으로 메시아, 인류의 구원자라고 하면 왕자리에서 나겠다라는 생각을 그들이 가졌으니까 물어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헤롯 왕은 놀라는 거예요. 어, 무슨 말입니까 지금? 어, 메시아가 나타난다고요? 왕이 태어났다고요? 말이 안 되는데요? 내가 지금 애를 낳지 않은데 어떻게 그 왕이 태어납니까? 그래서 왕은요, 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말이 사실이냐고. 그러니까 어떻게 되어집니까? 그 말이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헤롯 왕이 이야기하죠. 어, 정말 당신 말이 맞네요. 그러면 동방박사들이요, 당신이 찾으면 나에게 알려주십시오. 나도 가서 그 태어나신 왕에게 경배하길 원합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동방박사들은요, 그 왕, 그 왕국에서 나와서 찾아갑니다. 예수님을요. 별이 동방박사들을 인도해 가잖아요. 그렇지요? 그럼 동방박사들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통해서 예수님을 경배합니다. 찬양합니다. 가장 귀한 것을 드리며 예수님의 탄생하심을 찬양합니다. 너무너무 행복했을 거예요. 왜냐? 예수님 봤으니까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행복할 수 있는 이유가 뭘까요? 저와 우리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오직 예수님 때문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더하신 평안 때문인 것임을 여러분 기억하세요. 예수님 때문에 행복한 거예요. 동방박사도 예수님 때문에 행복한 거예요. 우와, 정말 예언이 틀리지 않았네. 우와, 정말 예수님 이 땅에 태어나셨네. 그들은 너무 행복했어요. 그런데 그 경배를 다 마치고 나니까 그들의 환상이나 꿈을 보게 바라보게 되어지죠. 왕에게 가지 말라라고 하는.
동방박사들은 그 말씀에 따라 헤롯 왕에게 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헤롯 왕이요, 두 살 이하의 아이들 어떻게 합니까? 다 죽여버립니다. 다 죽여버려요. 뭐 때문에 죽여버립니까, 여러분? 뭐 때문에요? 자기의 권위와 자기의 욕망과 자기의 욕심을 위해서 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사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 절, 그 안에 생명이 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예수님 때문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예수님 때문에 수많은 아이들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시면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고 모든 사람들이 평화로워져야 되고 모든 사람들이 행복해야 되는데 예수님 때문에 선량한 아이들이 죽임을 당했단 말입니다. 저주와 같은 이야기죠. 저는 참 많은 사람들하고 만나서 이야기 나누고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는 걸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떤 청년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상담사님, 제가 얼마나 열심히 예수님 믿은 줄 아십니까? 그런데 정말 우리 아버지를, 우리 아빠를 전도하기 위해서 정말 수고해서 아버지를 교회에 데리고 갔었는데 얼마 뒤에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그날 이후에, 그날 이후에 저는 정말 고생과 고생과 수많은 고생을 하며 살았어요. 제가 성경을 육백 독도 했어요. 저는 이제 예수님 믿기 싫어요. 그냥 예수님 몰랐던 그 시대로 돌아가고 싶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마음이 아팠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분이 아닌데, 예수님은 그런 분이 아닌데, 그 청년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빠가 나 때문에 돌아가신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때문에 그 아이들이 죽임을 당했습니까? 아니죠. 여러분, 제가 상담한 그 청년의 아버지가 이 청년 때문에 죽임을 당했을까요? 사건을 이해할 수 없잖아요. 어떻게 났는지. 예수님이 태어나신 그 당시에 죽었던 아이들은 예수님이 죽인 것이 아니라 인간의 욕망에 의해서, 욕구에 의해서, 인간의 욕심에 의해서 일어난 처참한 사건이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 계엄령, 대한민국에 일어난 이 계엄령이 막혀진 걸 저는 기적이라 생각합니다. 기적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계엄령을 막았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계엄령이 지금 포고되어지고 성공했다면 아마 이 성탄절 성경에 나왔던 것처럼 수많은 사람들이 아마도 처참하게 죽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그 계엄령을 막았습니다. 그리고 이 성탄절을 맞이하, 맞이하여서 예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 감사하며 나아가고 또한 인간의 욕심과 욕망에 따라 살아가지 않을 성도의 삶을 살아갈 믿음의 자가 되어져야 됨을 다시금 마음에 새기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삶은요, 생명을 살리는 삶이 되어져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 때문에 사람을 살리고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기 위한 삶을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죽이기 위한 삶이 아니라, 남의 것을 쟁취하고 뺏기 위한 삶이 아니라 함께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가기 위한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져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안에 예수님 계십니까? 여러분의 삶 속에 예수님이 계십니까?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그 삶이 얼마나 복되고 행복해 하시는지 예수님의 마음을 여러분 알아가고 계십니까? 오 절 말씀 봅니다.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아멘. 여러분 참 그렇죠. 예수님께서요, 어둠을 비추는데 어둠이 어떻게 해요? 깨닫지 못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비추시는데 그 어둠은요, 깨닫지 못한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신기하게도요, 오늘 말씀을 위해서 어떤 경험을 했냐면, 제가 어저께 삼성 서비스 센터를 갔어요. 어, 교회에 지금 영상을 찍는 카메라가 좀 고장나서 고치기 위해서 갔단 말이에요. 가서 이제 앉아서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한 청년이요, 술을 가득 차서 정말 몸을 가누지 못할 정도로 막 그렇게 부실부실하면서 그렇게 의자에 앉아서 자꾸 졸고 있는 거예요. 삼성 서비스 센터 직원들도 되게 긴장하고 있고 막 그러고 있는 거예요. 제 마음이 너무나 짠하더라고요. 그, 그 청년한테 가서 제가 이렇게 했어요. 어, 괜찮으시냐고. 어, 그 청년이, 아, 괜찮습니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어, 제가 상담을 하고 있는데 혹시라도 너무 힘드시면 연락 달라고. 그러니까 그분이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연락드려도 되냐고. 연락하시라고. 괜찮다고. 연락 꼭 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아니나 다를까 그분이 연락을 하셨지요, 저한테. 또 술을, <laughs> 술 드시고 연락을 또 하신 거예요. 안녕하세요, 형님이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 저, 제가 어떻게 형님이냐고. 형님 아니라고. 왜 전화하셨냐고. 그러니까 술 사달라고 하시는 거예요. 술을 사주십시오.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절대로 술 사드리지 않습니다. 어, 술을 깨셨으면 좋겠고 가까운 카페라도 가셔서 커피를 한잔 하시라. 내가 커피 쿠폰을 보내드릴 테니까 커피를 드시라라고 이야기했어요. 편의점에 가신대요. 편의점에 가서 이제 커피를 사겠대요. 그래서 돈을 보내달래요. 그래서 제가 이야기했죠. 저는 그렇게 절대로 하지 않, 않는다고. 편의점에 가고 싶으면 편의점에 가셔서 직원을 바꿔달라고. 내가 그러면 계좌 이체해드릴 테니까 커피를 사시고 직원 바꿔달라고. 그런데 이제 편의점 두 곳을, 두 곳을 이제 가시더라고요, 정말. 두 곳 다 어떤 이야기를 하시냐면 편의점은 계좌 이체를 하지 않으신대요. 근데 이 친구가, 이 청년이 너무 이제 자꾸 문제를 일으킬 것처럼 보이니까 편의점에서 경찰서에 신고한 거예요. 경찰서에서 <laughs> 이제 전화가 온 거죠. 이 청년 아냐고. 그래서 제가 이야기 드렸어요. 아, 저도 본지 이제 한 시간 됐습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아, 제가 포항교도소 교정위원인데 제가 저, 그 청년 제가 밥 먹이고 이렇게 목욕시키고 제가 집에 잘 데려다 줄 테니까 어, 제가, 제가 데리러 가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제가 경찰서에 가서 이제 조사를 받고 나쁜 사람일 수도 있다고 이제 그들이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요. 제가 이제 뭐 제 신상을 이렇게 보여드리고 <laughs> 알려드리고 그 청년을 이제 인계받고 나왔어요. 이제 그 청년을 데리고 이제 가는데 그 청년이 이제 막 고맙다고 인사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제가 딴소리 하지 마시고 저랑 가서 같이 가서 밥 먹고 우리 집에 들어갑시다. 이렇게 이야기 드렸어요. 이제 국밥을 먹는데 국밥집에서도 이야기하죠. 아, 형님! 소주 한 병 시키면 안 됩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야기했죠. 저는 그럴 일 절대로 없다고. 저는 당신한테 술 사줄 일이 절대로 없으니까 그런 얘기 하지도 마시라고. 국밥을 먹으면서 이야기를 했어요. 자기 인생을 다시 도, 돌이키고 싶대요. 다시 살고 싶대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야기를 잘 들어드리고 잘 해석해드리고 이렇게 했어요. 그분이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형님, 왜 이런 일 하세요? 왜 이런 일을 하세요? 왜 이렇게 이, 이런 일을 왜 하세요 도대체? 왜 저한테 국밥을 사주고 왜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하길래, 네, 예수님이 좋아하실 것 같아서 제가 이 일해요. 제가 교회 다니거든요. 그분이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저도 예수님 믿는다고, 하나님 믿는다고.
그래서 제가 이야기했어요. 하나님, 이렇게 하면 너무너무 마음 아파하시니까 제발 술, 담배 끊으시라고. 그리고 밥을 다 먹고 이제 목욕탕에 데려다 드렸어요. 이제 밥을 좀 먹으니까 약간 좀 깨지요. 또 목욕탕에 가서 이제 목욕하시고 음료수도 사 드시라고 음료수도 이제 사서 챙겨드리고 이제 나왔어요. 이제 집에 들어가실 거라 생각을 했죠. 그런데 이제 몇 시간 뒤에 또 전화가 온 거예요. 술 사달라고 전화가 온 거예요. 아니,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라면을 사달래요. 라면을. 그러니까 돈을 보내, 보내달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얘기했죠. 저는 당신한테 돈 보내줄 일이 절대로 없다고. 라면이 먹고 싶으면 분식집에 가시라. 그럼 제가 또 사드리겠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그분이 이제 저희가 점심 때 먹었던 국밥을 사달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럼 국밥집에 가시라. 제가 계좌 이체해 드릴 테니까 주인한테 전화기를 바꿔달라. 국밥집에 가셔서 이제 국밥을 이제 시켜서 먹어야 되는데 주인한테, 주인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국밥 안 먹고 돈으로 달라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그냥 국밥 포장해서 드리시면 된다고. 그리고 문제 일으키시면 경찰에 신고하시면 된다라고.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여러분, 사람들은요, 자기 안에 어둠이 있다고 하는 것들을 잘 깨닫지 못해요. 이걸 바꾸어가기 위한 삶을 살아가려고 노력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게 편하니까요. 여러분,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시냐면요, 십자가의 길은 좁은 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왜 오셨는 줄 아십니까? 넓은 길이 있었어요. 그냥 예수님은 하늘에서 그냥 얘기하시면 돼요. 박담 장난치지 마! 이렇게. 예배에 집중해! 이렇게 이야기하면 돼요. 그러면 집중해요. 왜? 나름대로 관계가 되니까요. 예수님께서 하늘나라에서 그냥 이 땅에 오지 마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 인류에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나는 예수라! 나는 세상을 만들었고 너희를 만들었고 너희의 신이라. 더 이상 범죄하지 말고 더 이상 죄짓지 말고 너희가 온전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해 라고 이야기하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그 문제가 일어나잖아요. 왜요? 우리들이 인간이니까요. 방금 다미가요, 의자 가지고 장난치다가 넘어졌어요. 왜요? 제가 그렇게 이야기했는데도 계속 장난을 치니까 저렇게 꽈당 넘어지는 거예요.
우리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는요, 아무리 이야기를 들어도 그거를 잘 받아들이지 못해요. 왜요? 내 뜻이 더 중요하거든요. 내 원이 더 중요하거든요. 그래서요, 빛이 어둠을 비치는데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라고 성경은 명확하게 적어놨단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이뤄낼 수 있다고 하는 생각에 빠져 있지 마십시오. 여러분, 인류의 메시아가 되지 못합니다. 상담학에서는요, 메시아 컴플렉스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메시아가 돼서 이 세상을 구해야 된다고 하는 생각에 빠져 살아가는 경우가 참 많다고 합니다. 저도 그래요. 저도 그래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누가 하는 겁니까? 우리 주님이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하십니다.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그 이유는 내가 너희를 인도하는 선한 목자임을 너희가 믿고 잊지 말고 기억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라라고 주님은 말씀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이 땅 가운데 오신 분이 예수님 되심을 다시금 믿고 잊지 않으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빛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님은요, 변하지 않으십니다. 단지 그 예수님을 믿지 않기 위하여 내가 선택하고 결정할 뿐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신뢰하십시오. 예수님의 삶 속에서 떠나지 않는 믿음의 성도가 되어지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맞아요, 여러분. 힘들어요. 어려워요. 답답해요. 하지만 예수님 때문에 견뎌내시고, 예수님 때문에 살아가시고, 예수님 때문에 이 땅 가운데 주의 자녀로, 주의 성도로, 복된 주의 일꾼으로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예수님, 우리를 위하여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바라보며 예배케 하심에 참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 때문에 나아갑니다. 내 때문에 나를 위해서 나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살아가려 합니다. 주여, 오늘도 이 시대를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지켜주셔서 어떤 악함도 이 대한민국을 해쳐버리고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한 나라의 사명을 하나님 바꿔버릴 악함을 주께서 막아주시고 그들을 하나님 심판하시고 우리 모두를 지키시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탄생하심을 바라보며 기억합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할 수 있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주여 말씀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더 사랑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도 예수님 바라보며 예수님 때문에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어주고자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파하는 주의 딸과 아들들이 있습니다. 신음하며 나가는 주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세상 속에서 벗어나지 못한 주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들에게 말씀하셔서 그들을 놓지 아니함을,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셨음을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우리와 동행하시는 주님, 우리의 전부이신 주님, 그 주님으로 인하여 승리함으로 나가는 믿음의 자녀가 되어줄 수 있도록 복이 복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오며, 이제는 친히 이 땅 가운데 오신 우리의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를 위하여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신 하나님의 다함없는 사랑과 우리와 함께 하시고자 예수님과 동행하시는 성령님의 감화교통하심이 이 시간 빛 대신 예수님만 바라보며 살아가기를 결단함으로 나가는 꽃교회 모든 성도들과 함께 영상으로 예배하며 나가는 모든 믿음의 동역자들의 삶 속에 그들의 가정과 그들의 일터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